오늘 할 것도 정해놨는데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다들 이거 받고 싶은 사람 많잖아. 이거 이거 받고 싶은 사람 많잖아. 오늘은 노말 발드릭스 먹자 가볼게. 먹자. 노말 발드릭스 먹자 가겠습니다. 마린으로. 근데 환산 한 칠만 이상은 돼야 돼. 왜냐면 나 혼자 잡진 못해. 밥값은 해야 돼. 그러니까 영 점 삼 인분씩만 해. 영 점 삼 인분. 내가 이 인분 이상 할 테니까. 마린의 노말 발드릭스 먹자. 진행 방식 어떻게 되냐? 일격 이먹으로 진행되고요. 어, 레벨 이백구십 이상 환산 칠만 이상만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 먹자 둘이서 데카아웃을 만든다? 다음 먹자로 진행. 다음 먹자 새로 구해서 진행. 어, 탈락이십니다. 그냥 데카아웃 하면 어, 탈락이십니다 하고 보내드리고 시청자 참여형으로 가겠습니다. 이번 주부터 쭉 매주 매주 가겠습니다. 재밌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데카아웃 해도 재밌을 것 같고 깨도 짜릿할 것 같고. 일단은 예상 시간은 이 사람들이 얼마나 잘 치냐에 따라 다른데 제 예상 시간은 한 이 정도면 거의 이십 분 중후반은 봐요. 아 근데 삼 패에서 많이 맞아. 삼 패에서 많이 나가리 될 것 같긴 해. 아니, 이 패는 그래도 버틸만 할 거예요. 삼 패가 오히려 힘들어. 삼 패가 처음 가면 패턴이 안 보여. 이게 앞 찍는 건지 뒤 찍는 건지도 잘 안 보이고 삼 패가 은근히 실력 보스라서. 발드릭스 노말 먹자 받고 싶으신 분 삼 채 발드릭스 오시면 한번 몇 명 일단 있나 보자. 한번 혹시나 받고 싶은 사람. 어, 지원자예요? 어, 오케이. 후우님 제외하고 일단 첫 번째 신청자 이제 먹자 가시, 가고 싶으신 분 왼쪽으로 모여보세요. 왼쪽으로 모여서 블링크빵 갑니다. 블링크빵. 오케이, 바로 갈게요. 일 치면 블링크입니다. 삼, 이, 일. 아, 빠찡님. 오케이. 빠찡님 일단 먼저 같이 가시고 그 다음에 새로 블링크 할게 이거. 어차피 근데 내가 보기에는 버티기 힘들 거야. 내 발드릭스 방송 쭉 봐왔던 사람 아니면 버티기 힘들 거야. 마린이가 하드 캐리 되는 수준은 아니라서 바로 가겠습니다. 노말 발드릭스는 쉬워. 어, 노블 안 켰어? 노블 없이도 깰 수 있어. 가자! 할 수 있다! <laughs> 먹자는 저기다. 아니, 하다가 좀 망했다 싶으면 나가서 리트 다시 할게. 리트 할게. 어, 한 번 더 기회 주는 거야. 연습할 기회 한 번 주잖아. 아니 다들 잘하는데? 모임? 평균 뭐야? 시청자 평균. 내 방송 엄청 챙겨보신 분들이네. 너무 잘하는데? 이렇게 마무리. 아, 노블 있었으면 훨씬 빨랐겠다. 잘 버티기만 하세요. 제가 딜은 알아서 밀어줄 테니까. 데카는 좋아요. 이 정도면. 십 데카 남은 거야. 괜찮아. 내가 한 번도 안 죽을 거니까. 괜찮아.
삼 패 잘해봅시다. 비숍님은 보라도깨 되면 알아서 쉘 쓰세요. 뒤치기. 이게 피하기 힘들어 처음에. 아, 일 타 맞아버렸어. <laughs> 아니, 쓸려나가네. 일 타. 와우. 아, 까비. 이제 노블 쏘고 갑시다. 감 잡았지? 어떤 느낌인지. 이제 찐판 가보자. 내가 서비스로 브이아이피 버프까지 먹어줄게. 아, 이거 안 먹으려고 숨겨놨는데 이거까지 먹어줄게. 오리진 있으면 걸어줘요 바로. 프레이 올려볼게. 아, 까비. 까비 까비. 괜찮아, 이거 계속 돌고 돌 거예요. 아, 근데 잘하셨어요 두 분 다. 첫 판에 그 정도 한 거면 진짜 잘한 거야. 이게 보는 거랑 달라. 내가 존나 쉽게 하니까 그렇지 엄청 어려워요 이거. 노멀 발드릭스 도전해보시고 싶으신 분 삼체 월드통합 보스 발드릭스 입구로 와주세요. 먹자 도전하고 싶으신 분 가자. 블링크. 표류님이랑 라디님. 표류님이랑 라디님. 오, 둘 다 스펙 좋아. 나이트로드, 메르세데스. 오, 그 데카웃 하셔도 후처리 안 쳐요. 그 뭐냐 유튜브 마냥 후처리 안, 후처리 안 치니까 부담 없이 오세요. 부담 없이. 그러게 마린이 근데 이미 만땅이긴 해. 나 존나 잘해. 오 초 뒤에 출발합니다. 노블 올리시고. 음, 이게 근데 진짜 정상이야. 이분들도 못하는 것도 아니야. 발드 방송 누가 더 많이 봤냐 다음. <laughs> 숙여 숙여 숙여. 아유 숙여. 아유 오래 잘 버텼어. 오래 잘 버텼어 둘 다. 엄청 잘 버텼어. <laughs> 둘이 같은 데 누워있네. 앞조심. 아, 까비. 야, 잘 버텼다. 근데 데카 엄청 낮았는데. 아, 오리진 때 엄청 안 보여요. 맞아요, 맞아요. 나로구나 같다 생각해보니까. 다음 못 해보신 분, 자기가 노멀 발드릭스 먹자에 도전해보고 싶다. 여기 왼쪽에 있는 분들 바로 준비할게요. 삼, 이, 일. 가자, 블링크. 토네이도 개비용. 토네이도 개비용. 오케이. 엎드리라 할 때 엎드릴 거니까 말 좀. 너 내가 말해도 어차피 앞뒤 찍기해서 다 쳐맞고 그냥 날라가 어차피. 말해주는데 어케 맞음. 오케이, 두고 보자. 갑니다 바로. 가자. 야, 딜은 좋은데 여기가 딜을 여태까지 파티 중에 제일 세고. 아니 이거 개비용 몇 번 뒤진 거야. 그래도 이 데카 남았다.
이데카 찐 내 거다.
어? 말해도 이거 어.
오더가 느려.
씨발 오더가 뭘 느려. 이거 패턴이 나와야 씨발 패턴을 알려주지. 앞뒤 조심, 뒤 조심. 사망.
<laughs> 개비용 또 뒤졌어? 아 이거 근데 오더 느림 이지랄. 아니 앞뒤 랜덤으로 찍는데 씨발 내가 그걸 예측해서 알려줘야 돼? 개 도라이 새끼. 다음 지원자분들 왼쪽으로, 삼체 왼쪽으로. 무한님하고 격증님, 오케이. 오, 아크, 아크 호영, 오케이. 버프 받고 바로 갈게요. 이 파티 다음에 한 파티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. 오늘은. 게이지 좋고 데카 좋고. 일단 무한님은 인증이 되어 있거든. 발드방송 그냥 뚫이시거든. 나이스. 풀데카 너무 좋다. 앞뒤 조심. 앞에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. 까비. 그냥 죽진 않아. 직사 데미지 아니야. 왼쪽. <laughs> 선택가 어려워. 아이고. 안돼. 그냥 죽어 죽어. 내가 다 할게. 워닝 보고 할 거예요. 다음 극딜. 이 분 극딜 돌면 그냥 한번 하세요. 아크님. bind 걸고. bind 맘껏 걸어. 어 잠시만. 이게 나가면 안 돼. 어, 끝났어. 죽여! 야! 와, 깼다. 나이스. 이걸 깨다니. 이걸 깨다니. 나이스. 축하드립니다. 일기 연수생. 다들 너무 잘했는데? 야, 축하드립니다. 두 분 다. 와. 나이스. 당근 대신 채찍. 블링크 하세요, 블링크. 오케이, 오케이. 무한님 드세요, 무한님. 그러니까 이 패까지 빵. 잘 버티셨어. 다음 주에도 또 할 거니까 이번 주에 해보신 분 또 다음 주에 신청하셔도 돼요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이게 타, 전섭 보스라 좋다 이게. 와, 근데 진짜 이게 아슬아슬하게 깨니까 재밌었다. 아, 잠시만. 격증님하고 무한님 가면 받아가지고 이리로 오세요. 일기 수료생 가면 인증해야지. <laughs> 훈련소 수료, 훈련소 때 사진 찍잖아. 알잖아. 음. 오케이. 제 양옆에 쓰세요. 노발 일기 수료생. <laughs> 노발 일기 수료생. 일단 아, 두 분 다 고생하셨습니다. 그거 이제 마을에 자랑하러 가시죠. 이제 마을에서 날라다녀야지. 세르니움에서. 이렇게 고생하셨습니다.